네, 오늘은 보배로운 모퉁잇돌 예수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가장 필요한 분이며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분임을 기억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절씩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 절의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예수께 나아가, 예수께 나아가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앞절에서 상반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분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말씀 그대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하기 위해 창세전부터 택한 구원자이시며 메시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은 자기가 만드신 이 만물, 이 땅에 오셨지만 마땅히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 올려드려야 되는 백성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고 심지어 예수님을 버리기까지 했다는 내용이 오늘 읽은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간 기억할 것은 예수님은 비록 사람에게 버려졌지만 인류를 구하기 위해 하나님께 택함 받은 메시아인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떤 비참한 죽음이 아니라 인류를 살리기 위한 메시아적인 죽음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죽으실 그 죽음이 인류를 위한 죽음일 것이라는 것을 미리 예고하셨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 예고의 말씀이 대표적인 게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한 메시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버려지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은 방금 읽은 말씀 그대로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십자가에서 찔리고 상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방금 읽은 말씀대로 하나님께 징벌을 받는다, 하나님께 저주받아 저 십자가에 달린 것이다 라고 생각했겠지만 실상은 우리를 위한 죽음이시고 우리 때문에 죽으신 죽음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메시아이시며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보배로운 피까지 쏟아주신 고마우신 분임을 항상 기억하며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실까 보면은 아까 읽은 말씀에 보면 사 절 끝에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살아있는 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육 절에서 팔 절까지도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이 또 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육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여기 보시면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다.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돌이 아니라 산돌이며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퉁이 돌이 무엇입니까? 모퉁이 돌이란 집을 건축할 때 집 모퉁이에 있어서 집과 벽을 지탱해주는 아주 중요한 돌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흔히 모퉁이 돌이라고 하면 제일 중요한 돌, 제일 건축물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돌, 기초석, 주춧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건축물의 가장 기초와 주춧돌이 되는 모퉁이돌과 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모퉁이돌이 없으면 아무 집을 건축할 수 없는 것과 같이 우리에게 예수님은 없어서는 안 될 분, 다시 말해 가장 필요한 분, 가장 중심이 되는 분, 이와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시고 가장 중심이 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모퉁이돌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떻다고 말을 합니까? 그분을 믿는 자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결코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며 헛되지 않을 것이며 하늘나라에 가실 것이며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건축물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돌이 되심과 함께 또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말해주고 있는데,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모퉁이돌을 중심으로 하나하나 붙어 연결되어 있는 그런 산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보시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로, 세워지고라고 하여 우리는 기초석 모퉁이돌 되시는 그 예수님께 붙어있는 하나하나의 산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 예수님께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연결되어 있어야만 하는 것, 것입니다. 그리고 주 예수님께 연결되어 있어 무엇을 세우라고 합니까? 신령한 집을 세우라고 합니다. 이 말은 신령한 성전, 신령한 교회를 이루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퉁이돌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다 같이 하나로 연결되어 신령한 집, 신령한 성전, 신령한 교회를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신령한 집, 신령한 성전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이와 기, 같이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각자 하나하나가 한 분 한 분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거룩한 제사장은 이전 구약 시대 때 아무나 될 수 있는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서만 그 영광스러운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나오듯이 이제 우리도 거룩한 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 직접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 사람의 죄악을 다 짊어지어 주시고 보혈을 쏟아주시며 그 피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셨기 때문에 그 피로 우리가 죄 용서받아 하나님과 화평함을 얻고 하나님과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 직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직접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 직분을 얻었음에 감사하시고 신령한 제사를 늘 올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아멘. 여기 보시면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라고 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은 보배와 같은 분입니다. 보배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나 중반부터 보시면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되고, 머릿돌이 되고 라고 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예수님은 건축물로 따지면 가장 중심과 기초가 되는 모퉁이의 머릿돌과 같은 분입니다. 이 말은 모퉁이 돌이 없으면 건물이 무너지고 아예 세워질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없으면 안 되는 분, 가장 중요한 분이란 뜻인데 절대 버릴 수 없는 분이란 말씀인데 믿지 않는 자들은 이 예수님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건축자들이 돌이 쓸모없다고 생각해서 돌을 버리는 것과 같이 예수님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건축자라면 모퉁이 돌이 정말 필요하고 머릿돌이 정말 필요한 것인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분인데 건축자들이 버린 돌과 같이 예수님은 그들에게서는 버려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최후가 또 팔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팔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팔 절을 보니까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알지 못해서 쓸모없다 하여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돌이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그들에게 부딪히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예수님을 버렸더니 그것들이 그 예수님이 그들을 넘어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원자 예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들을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구원이 없다고 이미 정하셨습니다. 근데 그 정하신 구원의 예수를 버렸으니 그들은 부딪히고 넘어지며 구원의 길에서 떨어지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성경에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여러 비유와 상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자와 양의 관계를 예를 들면서 예수님은 양을 돌보시는 목자와 같고 우리는 목자 없이 살 수 없는 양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라고 말하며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 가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만 진액을 얻고 생명을 얻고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밖에도 예수님은 우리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또 우리는 그분의 몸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머리 되신 예수님께 붙어 있고 또 예수님을 잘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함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건축자들이 집을 지을 때 가장 기초석이 되는 모퉁이의 머릿돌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퉁이돌 되시는 예수님께 하나하나 붙어 있어 신령한 집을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령한 교회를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신령한 집에서 하나님께 기쁘게 드리는 제사를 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제사와 언약하시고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하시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터이자 머릿돌 되심을 기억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시기 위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아들의 보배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며 우리의 기초가 됨을 늘 기억하고 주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신령한 집, 신령한 교회를 이루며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릴 예배 날마다 드릴 수 있는 각자 각자 우리 영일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